지난 이야기, 의문의 학생들과 2대1로 싸움을 벌이기 시작한 김대소. 김대소는 생각보다 강한 두 상대에게 고전하다 위기에 빠지게 된다. 그 순간 전 일진애인 스네크가 김대소의 앞으로 나타나는데.
대소야, 잘 지내고 있냐? 요즘 바쁜가 봐. 도통 보이지도 않고. <laughs> 저야 뭐 바쁘게 지내고 있죠. 그보다 도와주지 않으셔도 괜찮은데. 아, 도와주러 온 게 아니고 아는 얼굴이 있길래. 오랜만이다, 이은총. 이게 누구야? 이덕총 아니야? 우리 학교에 무슨 일이야? 아, 잘 부탁한다는 인사 겸 잠시 탐색하러 왔다랄까? 탐색? 일주일 뒤에 학교 간의 명예를 건 대항전이 열리잖아. 내가 거기 출전하게 될걸랑. 학교 대항전. 근데 좀 비켜줄래? 너 같은 놈이 낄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. 안 비키면 예전처럼 처맞는다.
이제 그만하세요. 탐색이라기엔 너무 과한 거 아닌가요? 적당히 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.
에? 아줌마는 누구셔?
김대소 씨? 분명 난동 피우지 말라고 했을 텐데요. 선도회에서 퇴출당하고 싶은가 보죠?
아니, 그게 저 사람들이 먼저 왜 나한테 화풀이야? <laughs> 아, 이제 그만들 하시죠. 돌아가야 할 시간이기도 하고. 뭐? <laughs>
저 장발의 푸른머리 녀석이 이 학교에서 가장 강한 녀석일 거야. 어땠어?
그래? 어쩐지 졸라 강하더라니.
만약 저 사람과 강주영이 붙는다면 어떨 것 같아?
장난해? 강주영을 이길 수 있을 리가 없잖아. 이제는 괜찮을 거라 생각했는데 왜 아직까지도 이렇게 몸이 떨리는 거야? 진짜.
예나 학생? 할 이야기가 있는데 잠시 시간 좀 내주시겠어요? 할 이야기요?
아, 네? 저보고 이번에 열리는 대항전에 저희 학교 대표로 출전하라고요?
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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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 싫어요. 힘도 없는 제가 무슨 대표를...
대표라는 말이 좀 거창하죠. 제 말은 팀을 이끄는 리더로 나서달라는 이야기예요.
팀이요?
네, 대항전에는 학교를 대표한 6명의 인원이 출전할 거예요. 그리고 그들 중 경기를 유리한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 리더가 필요해요.
아니, 그러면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을...
대항전은 팀플레이로 게임이 진행될 거예요. 개개인이 강하다고 무작정 이길 수 있는 경기가 아니에요.
김대소가 두 명의 합동 공격에 고전했던 것처럼 협동 플레이가 중요하다는 건가?
그래서 팀을 전략적으로 이끌어 승리를 쟁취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는 머리가 필요해요. 그 머리가 바로 팀의 리더고 처음부터 말했듯이 리더를 예나 학생이 맡아주었으면 해요.
아무리 그래도...
예나 학생의 전략적인 싸움 방식은 이미 이 학교 학생들이라면 다 알고 있어요. 이 역할을 맡아줄 사람은 예나 학생밖에 없어요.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
내가 팀의 리더?